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도 이제 저번에 한번 했는 것 같은데 이게 또 나왔습니다. 이런 게 굉장히 자주 나오네요, 이게. 예, 외장하드. 외장하드 데이터 뭐 이렇게 저장하는 장치이고요. 예, 굉장히 오래되는 건데 이런 게 자주 나오네요. 이 모델이 흔한 것 같습니다, 이게. 이거는요, M3 전에 한번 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요거 기억나십니까? 요거 데이터 모아, 더 많은 데이터를 갖다 저장한다 이런 뜻이죠. M3. 예. 요 안에 하드디스크가 들어있죠. 물 들어있겠죠. 예, 한번 또 분해해서 자원을 한번 추출해 볼게요. 저 전에 이거 하드디스크 추출해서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거. 예. USB 2.0. 예. 옛날 방식이네요. 그죠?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이제 히트싱크입니다. 밑에 보이시죠? 예, 알루미늄. 열을 내려주고 방출시키는 기능을 하죠, 이게. 다 뺐는 것 같은데. 빠질 겁니다, 이거. 이거 다 빠졌죠.
응? 빠져나왔는데, 있죠, 이렇게 하드디스크, 하드드라이브 몇 기가고, 야, 1테라네, 1테라. 예, 1테라, 1테라입니다. 히트싱크고요. 이거는 이 하드디스크 이렇게 털다 보면은 이게 열이 발생하지 않습니까? 열을 식혀주는 역할인 거고요. 예, SATA, 이런 거 SATA 방식이라죠. 예. 오래된 방식은 아니네, 그래도. 자, 이거 하드디스크 1테라 이거 하나 이렇게 추출했습니다. 예. 이런 거는 이제 판매업체에 팔 수도 있고요. 예, 이런 거 이제 컴퓨터 부품 매입하는 곳에 팔 수도 있고요. 자기가 사용할 수 있고, 저는 대부분 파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사용합니다. 이게. 예, 저는 많이 필요합니다. 이게. 이거 하드디스크 고장나는 경우도 있는데, 제가 본 견지로 가서는 거의 한 90%는 이 하드디스크 고장에서 버리는 경우는, 이런 걸 버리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. 이게. 예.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은 거의 다 하드디스크 문제가 아니고 다른 문제였지 하드디스크 문제는 아니었다. 예. 예, 이것도 모르니까요. 혹시 모르니까 선을 자르지 말고요. 부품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조심해서 한번 뜯어볼게요.
다 뺐는데 이게 안 빠지네. 예. 이거는 이제 펜 같습니다. 펜. 파워. 예. 여기 또 있네요. 됐고, 이제 놓을 겁니다 아마. 됐죠. 이거는 이제 사용 가능한, 이거는 이제 부품이니까요. 이 자체가 지금, 예, 전부 다 이제 커넥트하고 다 살아있죠 이렇게. 예. 이거는 이제 필요하면은 나중에 이제 뭡니까, 케이스만 갖춰져 있으면은, 예, 뭐 다 꽂아서 선만 있으면, 살아 있으면 다 사용할 수 있죠 이게. 예. 아까 하드디스크만 연결하고 여기다가, 예, 하드디스크만 연결해 주면 되겠죠 이게. 그러면 사용 가능합니다 이거는. 예, 부품용으로. 예.
이런 건 부품용으로 요 자체를 또 판매를 할 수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요거는 전원 스위치 같은데, 예, 요거는 뭐 전원 스위치네요. 요거는 뭐 예, 그래서 뭐 여기서 볼 거는, 예, 요거 하고요. 요거 펜 요거 사용할 수 있겠죠, 이거. 예, 선만 꽂으면은 요 부품하고 요 부품하고, 예, 부품 3개 나왔네요. 크게. 나머지는 뭐 이런 거는 잡성이니까, 예, 요, 예, 자원하고요. 알루미늄 자원하고, 예, 그 다음에 플라스틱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품인데 알루미늄 자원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재활용 가능한 부품, 하나 나왔죠. Oscillator 칩이 많네요. 이렇게 이런 칩을 외국 제가 동영상을 좀 보고 있는데, 이런 칩을 또 이렇게 추출해 가지고, 그거는 또 칩을 추출해서 또 수입을 얻더라고. 이게 우리나라는 뭐 이런 걸 칩을 갖다가 이렇게 추출해서 또 매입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, 예, 외국인은 그렇더라고. 이게 다양하더라고. 이게 요거는 제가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, 영상의 말미에 뭐 테스트하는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거는 뭐 안에 뭐가 또 들어있는지 이런 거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 그랬죠. 이 안에 또 엄청난 것이 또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뭐 이렇게 테스트 해보고 이게 안에 자료가 뭐 들었는지 볼 때 깜짝깜짝 놀랍니다. 아, 사람들이 이런 걸 함부로 이렇게 막 버리냐. 자기 개인 사생활과 해킹 될 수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금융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안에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다 함부로 막 버리더라고요.
제가 경각심을 항상 주는데 이런 저장장치는 함부로 버린 것이 아니다. 컴퓨터라든가 이런 거는 함부로 폐기해서는 안 됩니다. 이거. 예. 오늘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여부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최종 말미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나왔죠. 이런 게 자주 나오네요. 예. 이제 저는 해봤기 때문에 놓으면, 아, 이거는 이제 무조건, 예, 가치가 있다. 그래서 알죠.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이 껍데기만 이렇게 보면은 이게 뭔가 하고 이렇게 봅니다. 예, 보지도 않았죠, 이게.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, 이게. 이렇게 버려져 있으면은. 공유기인가 이렇게 생각, 공유기하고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 공유기인가 하고 이렇게 폐기물이라고 생각하죠. 저는 이렇게 딱 뽑는 순간, 아, 이거는 황금이다, 보물단지다, 이런 걸 대반 알았죠. 가져와서 이렇게 오늘 추출해 봤습니다. 예, 요거는 말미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아까 요게 추출한 거 요거 한번 꽂아 볼게요. 예, 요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지금 방안이라 화질이 안 좋고 좀 어두워서 좀 잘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한번 꽂아 볼게요. 여기 이제 외장 하드독이 있는데요. 외장 하드독에 꽂아서 한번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사용 가능한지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전원을 넣어주고요. 안 들어오네요. 잘못 꽂았나? 다시. 예, 잘못 꽂았네. 들어오죠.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, 지금. 예, 불이 들어오니 깜빡깜빡하죠. 깜빡깜빡 한다는 것은 돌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요 컴퓨터를 그대로 촬영할게요. 지금 F 드라이브에 지금 불이 돌아있죠, 그죠? F 드라이브에. 예. 보이십니까? F 드라이브 한번 눌러볼게요. 예, 그대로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F 드라이브 안에 이런 엄청난 자료가 들어 있습니다, 지금. 여기 보면은 우리 가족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 촬영이 잘 빨리 찾기 재구성 뭐 이렇게 보면은 KBS 이분이 이제 방송 어떤 그걸 하는 것 같습니다. 방송 자료들이 많네요. On air 하는 건 생방송이겠죠, 아무래도. <clears throat> 소스도 있고요. 프로젝트 파일, 뭐 일러스트리, 우리 가족, 안녕 프렌스가 만화도 있고요. 하여튼 여기 개인 자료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하면 개인 자료 아닙니까? 개인 자료뿐만 아니라 이런 자료들이 많은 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폐기하면요, 이 해킹범들이 저같이 이제 좋은 사람이 이제 이렇게 만일에 이걸 이런 좋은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런 다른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가정한다면은 이건 상당히 위험합니다. 지금 이게. 예. 여러 가지 파일들이 다 들어있죠, 이게. 예. 이런 걸 이제 해킹범들이 하면은 이 개인 로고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해킹됩니다. 예, 오늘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사용 가능하고요. 또 여기 보면은 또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소스라든가 어떤 방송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네요. 이런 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좀 복사를 해서 좀 사용하고 나머지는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옮겨놓고 이제 사용은 가능한 옮겨놓고 나머지는 다 포맷 처리하겠습니다. 예, 1TB 하드디스크 안에 이런 개인 자료나 이런 자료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버리시면은 큰일 납니다. 예, 한 번 더 경각심을 불일으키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합니다. 대부분 이렇게 하드디스크는 <clears throat> 외장독에 꽂으면은 거의 제가 경험으로서는 한 95% 이상은 다 사용 가능한 것들입니다. 다른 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고장나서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하드디스크가 고장나서 버리는 경우는 이 저장장치 중에서 하드디스크라든가 SSD 이런 데 고장나서 버리는 게는 결코 별로 드뭅니다, 이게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